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씩은 갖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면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마음을 숨기고자 얼굴을 덮곤 하는 웃음 가면. 상사의 험상궂은 말을 받아낼 때, 거래처 사장의 어설픈 성희롱을 견뎌내야만 할 때, 도무지 앞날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 어려울 때, 어떻게든 참아내야 하는 사람들은 찌푸린 표정 대신 입꼬리를 가득 올린 가면을 얼굴 위에 얹혀둔 채 세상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의 표정은 어떠신가요? 오늘 클로즈업 기업 현장은 즐거운 커뮤니케이션으로 웃음소리 넘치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급성장한 편의점 이후로 최근에는 상점의 형태가 더 작아지고 정교해지고 있는데요. 사무실 내에서 필요한 제품을 회사 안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사무실 내에 마켓을 구축하는 기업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혁신적인 마켓 서비스에 마침표를 찍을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소규모 공간에 마켓을 구축하고 싶다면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소비자들의 시간은 갈수록 귀중해지고 있고 필요한 상품을 더 빨리, 더 가까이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니즈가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소비자와 더 가까운 공간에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을 더욱 정확하게 제공하기 위해 아이오티 기반의 미니바를 연구 개발하여 사무실, 헬스장, 호텔 등 상주 공간에 무인마켓을 설치하고 서비스하는 기업입니다.
사무실 한편에 탕비실이라는 공간이 있었다. 간단한 다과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업무에서 벗어나 잠깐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채우기도 했다. 이런 탕비실이 이제는 사무공간 밖으로 나온 것이 바로 이들의 미니바이다.
사무실 내에 마켓을 꾸려놓는 기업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곳에서 선보이는 미니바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크게 네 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더욱 가까이에서. 둘째, 보다 프리미엄한 외관으로. 셋째, 정교화된 상품 추천과 마지막으로 간편한 이용 방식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가치 있는 공간에 적합한 매대 디자인과 사용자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이용 방식을 추구하고 있으며, 많은 기업이 사용하고 있는 사원증과 같은 키 카드를 이용해서 구매부터 결제까지 한 번에 이용 가능한 간편 주문 방식을 제공하고 있고, 이용자가 원하는 품목이 뭔지를 스스로 이해하고 정확한 상품 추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업무에 방해를 주지 않으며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는 이들의 미니바. 빌트인 방식의 프리미엄 매대로 합리적인 판매 가격은 물론 간편한 결제 방식으로 다과를 즐기기 위해 사무실을 벗어나 근처 편의점을 나갈 필요가 없도록 만들었다.
그 밖에도 이곳의 미니바 아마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설치 방법은 어렵지 않나요?
저희는 프리미엄한 고객사를 위해서 빌트인 방식의 마켓 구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유명 커피 전문점과 특급 호텔의 인테리어 시공 경험을 보유한 인테리어 팀이 프리미엄한 공간을 빛내줄 수 있도록 설치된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실측 및 설계를 하여서 맞춤형으로 미니바를 구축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미니바에 탑재된 아이오티 기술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한데요.
저희가 개발한 미니바는 아이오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간편한 이용 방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사원증 또는 키 카드를 활용해서 이용할 수 있고, 스탬프 적립 또는 쿠폰 등의 다양한 구매 혜택은 물론 사용자가 선호하는 품목을 캐치해서 개인화된 상품 구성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호텔 객실 내의 조그만 공간에서 투숙객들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미니바, 호텔의 고급스러움을 대변하는 미니바를 오피스 등에서 만날 수 있도록 서비스하는 기업이다. 효율성과 편리성 면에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미 다수의 현장에 설치되어 운영 중에 있다.
편리하다는 점 이외에 이 미니바를 사무실에 설치하게 되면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직장인 분들이라면 업무를 보다가 출출하거나 잠깐 쉬고 싶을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건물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와야 하는 그런 번거로운 상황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저희 미니바를 설치하게 되면은 잠깐 외부로 나갔다 오는 수고로움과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품목을 가까이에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만족도와 능률이 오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프리미엄한 디자인을 채택했기 때문에 사무 공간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엘 음료 기업의 사내 벤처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된 사내 벤처인 이곳. 남다른 아이디어로 독립법인으로 분사된 만큼 이들은 점차 빠르게 고객사들을 확보해가며 국내 사무 환경을 새롭게 바꿔나가고 있다. 국내 및 글로벌 일 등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프리미엄 고객사들을 중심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
최근 사 차 산업혁명 때에는 배달 오토 서비스를 통해서 내가 있는 곳까지 필요한 상품을 배송해주는 환경이 되었는데요. 저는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에는 내가 필요한 상품을 주문하고 기다리는 환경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상품을 미리 캐치해서 먼저 준비해놓고 기다리는 시장이 미래 시장을 견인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미니바는 앞으로 더욱 작아지고 정교해질 마켓 환경에서 소비자와의 최저점에서 맞춤형 상품 제공을 통해 차별화된 고객 가치를 제안하는 전문 커머스 기업으로 자리 잡아가겠습니다.
내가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내 입맛을 충족시켜줄 새로운 서비스. 사무 공간의 변신과 직원들의 사기 충전을 동시에 만족시키고 싶다면 이들의 서비스에 도전해보도록 하자.
물이 없는 지구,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물은 우리에게 중요한 존재인데요. 하지만 물이 점차 오염되어 가면서 지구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다른 청정 기술로 물을 건강하게 바꾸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모두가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대기업과 같은 큰 자본이 있어야 환경을 지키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것은 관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희 기업은 지속 가능한 물 산업에 대한 관심을 물 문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우리 주변의 연못과 호수에 제대로 된 물 관리를 통해 쾌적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녹조 제거 장치 및 부양 장치에 대한 특허를 획득하고 그해 대한민국 물산업 혁신창업대전 아이디어 부분 대상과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하고 K-워터 협력 스타트업으로 선정된 바 있는 이곳.
폭염으로 인해 수온이 상승하면서 녹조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녹조는 양식장에서 어류를 폐사시키거나 수돗물 취수에도 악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는 곧 국민들의 삶과 경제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에 신속하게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 기업은 자유롭게 수면 위를 떠다니면서 수질을 모니터링하고 녹조나 수질 오염을 예측하여 조기에 제거할 수 있는 드론을 개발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드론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늘을 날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들의 개발품은 하늘 대신 물 위를 자유롭게 운행하며 사람의 눈으로는 보기 힘든 곳까지 구석구석 다니며 현재 물 상태를 확인한다.
녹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현재 수질의 상태를 알아야 하는데, 일반적인 방법은 실험실에서 전문 장비와 인력을 통해 유해 남조류 세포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물 위를 떠다니며 알아서 연못이나 강의 수질을 측정하고 에이아이를 통해 실험실에 가지 않아도 녹조의 발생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깨끗해 보이는 물에서도 녹조나 수질 오염을 포착해서 조기에 발생 원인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녹조를 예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하는 녹조들은 자연스럽게 기기를 운용하면서 필터를 통해 제거합니다.
이 제품에 탑재된 기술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센서를 통해 수집이 가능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실험실에서만 측정할 수 있던 녹조의 상태와 향후 방향을 예측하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자체 개발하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녹조 발생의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제품의 수상 운용, 완전 자동 무인화를 위한 제품 운용 기술과 프레임 설계에 대한 특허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 개발한 기술을 활용하면 충전, 통신, 장애물 극복과 같이 변수가 많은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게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륙양용으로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얕은 물이나 장애물이 많은 구간에서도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못이나 강 관리자가 일일이 선박을 이용해 직접 녹조를 측정하고 제거하는 번거로움을 없앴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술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수륙 양용이 가능한 자율운행 로봇인 저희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나뭇잎이나 부유 쓰레기는 미관을 해치기도 하지만 결국 부패하면서 또 다른 녹조를 만들어내는데요. 저희 제품을 통해 이러한 부유물을 건지거나 물 표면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데에도 좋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들의 제품 사용으로 연못과 강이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오게 된다면 새로운 지역의 명소가 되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인구 유동을 유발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정화 설비라고 하면 뭔가 투박한 디자인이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요. 이곳의 녹조 제거 장치는 디자인이 남다르다고요?
네, 아무래도 연못이나 강에 산책 나온 사람들이 있는 때에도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상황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디자인 면에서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드론 상단에 문어 형상이나 거북이 등 우리에게 친숙하고 귀여운 캐릭터들을 디자인해 넣었고, 밤에는 엘이디를 통해 경관 조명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나 지역 축제 같은 시기에 맞춰 관광지별로 특색 있는 조형물을 홍보용으로 만들어서 호수 주변에서 새로운 관광 상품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단순 조형물에서부터 광고 매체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과 기술에 대한 본격적인 마케팅과 더불어 이들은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생산 라인을 확보하여 국내 물 환경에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갈 계획을 세워두고 있다.
벌써 세계 곳곳에서는 로봇을 통해 물을 관리하고 있고, 조만간 대한민국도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따라 스마트한 물 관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선보이는 제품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연못과 강의 오염을 실시간으로 예방하여 어느 곳이든 깨끗함을 넘어 아름다운 물을 선물하겠습니다.
나아가 연못과 강, 수자원의 의존도가 높은 해외 국가로도 수출하며 세계 물환경 중심에 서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경 쓰지 않는 그 시간에도 물 위를 돌아다니며 물 오염을 지키는 스마트한 기술. 하루빨리 이들의 제품이 전국의 연못과 강 위에서 볼 수 있길 바래본다.
오늘은 국내 최초로 비투비 독서교육 전문 플랫폼을 선보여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비투비 시장에 전자책, 오디오북 등의 디지털 콘텐츠와 독서교육 플랫폼 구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비투비 독서교육 전문 플랫폼으로 비투비 기관들이 저희 플랫폼을 통해 차별화된 독서교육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관의 니즈에 따른 정액제, 종량제, 단말기 전용 요금제 등 다양한 서비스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자책, 오디오북, 비투비 구독 전문 서비스 기업으로 최근 비투비 구독형 전자책 독서교육 전문 플랫폼을 론칭했다. 이들의 구독형 전자책 독서교육 플랫폼은 공공도서관과 대학도서관, 초중고교는 물론 기업과 지방자치단체, 정부기관 등을 대상으로 공급되고 있다.
저희 비투비 독서 교육 전문 플랫폼은 최근 비투비 전자책 시장과 출판계의 새로운 니즈에 발맞춰 기존 전자도서관 서비스와 일반 개인용 독서 플랫폼을 보완한 모델입니다. 신속한 신간 입고를 비롯해 다양한 독후 활동, 대기 없이 바로 열람 가능한 서비스 등 기존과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반 단행본 외에도 여러 기관에서 발간한 간행물 제공과 저희만의 차별화 기능인 독서 인증, 독서 토론 등의 독후 활동 서비스 기능으로 기관 및 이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삼만여 종의 전자책, 오디오북 등을 시작으로 올해 말까지 오만 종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 또한 문학, 교양, 외국어, 경제 분야 등 다양한 분야의 도서가 매일매일 신규로 업데이트되고 있다.
저희 제품은 비투비 독서교육 전문 플랫폼으로 일반 개인용 독서 플랫폼을 보완한 서비스인데요. 출판사의 도서 및 각 기관의 간행물에 대한 전자책 제작부터 플랫폼, 그리고 운영 대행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서 토론, 독서 우수자 선정 등 다양한 독서 관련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비투비 구독형 전자책 독서교육 전문 플랫폼은 서비스 기관과 출판사 그리고 기존 전자도서관 서비스 모델과 상생하며 향후 더욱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자책을 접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제공하고 계시는데 이 전자책의 장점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전자책은 출판사 입장에서도 독자 입장에서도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판사의 입장에서는 모든 비용적인 면에서 효율성을 갖습니다. 전자책은 한 번 만들면 계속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쇄나 제본 등의 반복적인 제작비를 아낄 수 있고, 인터넷 판매가 그렇듯 유통구조가 짧기 때문에 유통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책의 내용을 업데이트하기도 쉬우며 독자와 소통하는 방법도 가장 쉽습니다. 여기에 온라인을 통하기 때문에 구매 시간 절약이 가능한데요. 무엇보다도 독자에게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건 언제 어디서나 독자들이 원하는 책을 쉽게 읽을 수 있는 전자책의 편리성입니다.
이들의 플랫폼은 출시 이후 많은 기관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 이용자들 간 독서 기록을 공유하고 서로 책을 추천하거나 추천받을 수 있는 것도 특징이다.
저희는 독서 토론, 독서 우수자 선정 등 다양한 독서 관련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관련 서비스들을 확대해 독서 토론을 하는 멤버 간의 지속적인 유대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과 서평, 도서 정보 등 다양한 독서 컨텐츠까지 연계시켜 비투비 독서 문화 플랫폼으로의 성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플랫폼은 지속적으로 독서 인구가 감소해가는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독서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어 혁신적인 독서 문화를 이룰 것이며 나아가 기관의 성장에도 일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많은 비투비 기관들을 대상으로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성장시켜 나갈 것이며 독자와 책이 연결되는 매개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해외 한인 또는 한국어 관련 기관을 대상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갈 예정인데요. 전자책 업계뿐 아니라 기존 종이책 출판 유통시장과의 시너지를 위해서도 고민하는 상생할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여 국내 최대 비투비 전자책 구독 플랫폼 업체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와 꾸준한 뚝심이 만들어낸 이들의 솔루션. 정말 오랜 고민과 기술이 접목된 만큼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했는데요. 앞으로 이들의 솔루션으로 전자책 콘텐츠 시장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저희 기업은 무선 리모컨 제조업체로서 특히 무선 전등 리모컨 연구와 생산에 특화된 전문 기술업체입니다. 앞서가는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리모컨 분야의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하고 생활의 편리함은 물론 에너지 절약까지 할 수 있는 인간 중심의 차세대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장애인이나 독거노인 등 제천시 사회 취약계층을 위해서 무선 리모컨 기부를 진행하였으며 보다 많은 분들이 저희 제품을 통해 편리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건의 국내 특허와 한 건의 미국 특허를 출원하고 미국 씨이 인증 및 에프씨씨 인증을 신청하여 심화 연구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해 나가고 있는 이들은 전자기기 제어와 무선 리모컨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다.
무선 전등 리모컨을 선보이고 계신데요. 어떤 제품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무선 전등 리모컨은 거실이나 방에 있는 전등을 리모컨 하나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엘이디 및 삼파장, 백열전구 등 기타 모든 조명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일반적인 에어컨이나 티비 리모컨과 같이 적외선을 사용한 아이알 리모컨이 아닌 주파수 기반의 알에프 제품으로서 제어 방향이나 장애물의 간섭 없이 어디서든 작동이 가능합니다. 즉 리모컨이 전등 쪽으로 향하지 않아도 제어가 가능하며 방 안에서 집안 전체의 등을 제어할 수 있어서 장애인이나 노인들과 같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최근 제천시 전역 이공삼공 가구에 무상으로 제품을 기부하며 지역사회 및 소외계층 생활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들은 최근 그 제품력을 인정받아 부산 금정구 행정복지센터, 종로구 종합사회복지관 등에 납품을 진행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제품일 것 같은데요. 이곳 제품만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전자기기가 점점 진화함에 따라 리모컨도 그에 발맞춰 발전돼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저희는 각 전자기기에 최적화된 설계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리모컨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문형 생산 방식을 도입하여 고객의 요구에 따라 맞춤형으로 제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특허 및 실용 신안 등록을 통해 더욱 믿을 수 있는 업체로서 고객들에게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전등에 송신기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저렴하며 고품질의 트라이악 부품을 사용하여 타 제품 대비 전력 소모량을 십분의 일 수준으로 절감할 수 있는 이들의 제품, 완벽한 성능을 유지할 뿐 아니라 철저한 에이에스 서비스를 통해 관련 기업들과의 신뢰를 유지하고 있다.
제품의 품질뿐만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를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계신가요?
보통 중국산 제품의 경우 저가의 스위치 부품을 사용하여 불량이 많고 고장이 잦은 반면 저희는 설계 단계에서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triac 반도체 부품을 사용하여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불량 요소들을 최소화해서 에이에스 발생이 거의 없습니다. 간혹 발생되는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연결 과정에서 고객의 실수로 인한 에이에스가 발생하더라도 무료 교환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등 리모컨뿐만 아니라 농업용 제품도 개발 완료하여 양산을 앞두고 있으며 트럭이나 화물차에 각종 장비를 제어할 수 있는 리모컨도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다. 리모컨의 경우 전파 관련 문제로 인해 각 국가별 인증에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데 이들은 곧 이러한 준비를 완료해 해외 시장에서도 활약을 펼칠 전망이다.
국내 시장에서 품질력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만큼 해외 시장에서도 많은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고요.
저희는 이제 저희 제품이 해외 시장을 향해 나아갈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리모컨의 기능이 정형화되어 있는 것과는 달리 저희는 각 기업에서 원하는 기능과 디자인에 부응할 수 있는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환경에 꼭 맞춘 제품과 서비스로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온 것처럼 각 나라의 환경을 고려한 기술 개발과 마케팅이 이어진다면 승산 있는 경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완제품 이외에도 특수한 기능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업체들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맞춤형 제품을 납품할 예정이며 해외 수출에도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기술 개발이 기업 성장의 바탕이란 믿음으로 보다 우수한 제품 개발에 힘써 나가고 있는 이들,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저희는 무선 리모컨 분야에서 세계 어떤 기업과 기술 경쟁을 해도 뒤처지지 않을 수 있다는 자부심과 소신을 갖고 이 분야에 몸담아 왔습니다. 어, 저희는 앞으로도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십일 세기 리모컨 관련 산업 분야의 선두주자의 길을 걸어나가며 전등뿐만 아니라 농업과 같은 각종 산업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무선 리모컨에 대한 최고의 생각, 저희 기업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창조 정신과 이를 실현할 수 있는 기술력, 바로 이들이 지금까지 성장해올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 이들의 제품을 통해 만들어질 더욱 편리한 대한민국의 내일이 기대됩니다.